아이가 책 읽는 걸 어려워한다면 읽지 않게 하셔도 됩니다. 모두가 다 어렸을 때 책을 읽어야 되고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편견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놀아야 행복한지 잘 압니다. 능력자들이에요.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쌓아놓고 베개로도 쓰고 밑을 기어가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냥 놀이로 개성적인 글, 세상에 없던 이야기를 쓰는 사람이 결국은 살아남을 거예요.